망막혈관 폐쇄증, 눈중풍이 많이 씁니다. 옛날에는 머리 중풍으로 인해서 한의원에 환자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지금은 눈중풍, 눈중풍으로 또 많이 오십니다. 어, 눈중풍 좀 생소할 겁니다. 망막에 가는 동맥이나 정맥, 모세혈관 부위가 막히면서 어, 망막 중심부가 막히게 되면 시력장애, 망막 주변부가 막히게 되면 시야장애가 발생되는 아주 위급한 실명의 원인이 되는 질환입니다. 또 망막 주변부가 막히면서 서서히 망막 중심부로 막히기도 하고, 또 망막 혈관이 일반적으로 한쪽 눈에 발생하는데 반대편 눈도 발생하면서 또 실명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 머리 쪽에 머리 중풍의 원인도 될 수가 있고, 또 심근경색, 심장 쪽 혈액순환 장애, 또 부신, 우리 소변을 걸러내는 부신 기능의 저하, 간 기능의 저하, 어, 전체적으로 어, 눈에 나타나는 질환뿐만 아니라 어, 머리와 심장과 부신과 간의 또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질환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눈은 어, 우리가 외상성 또는 외부적인 감염 바이러스 이러한 질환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오장육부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심장 쪽, 간 쪽, 콩팥 쪽, 또 위장 쪽 다 모든 장부가 제 기능을 제대로 잘하지 못할 때 눈에 어, 눈 중풍뿐만 아니라 눈의 질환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눈은 눈 따로, 몸은 몸 따로가 아니라 눈 질환은 몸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내부 장기와 밀접한 연관이 있고, 내부 장기는 우리가 먹는 마음과 감정, 또 생각, 음식 이런 거와 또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육십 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구인, 우리 지구상에 사는 사람들이 어, 육십억, 육십억 인구가 산다고 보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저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 우리나라한테 영향을 미치고, 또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의 세포라고 생각하면 지구는 육십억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육십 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 영향을 있습니다. 영향이 이루어져 있어서 내가 먹는 마음과 생각, 스트레스 모든 거 하나하나가 세포, 육십조 세포 하나하나에 영향을 미치고 또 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 어, 눈에 가는 동맥, 정맥, 모세혈관, 또 그 속을 흐르는 피. 우리 인체의 육십조의 세포들이 먹고 사는 것은 피입니다. 피. 피가 안 좋거나 피에 노폐물이 많거나 피에 독소가 섞이거나 또 피를 운반시키는 혈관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눈에는 눈중풍, 심장에는 심풍이라고 해서 심근경색, 또 머리로 가면 머리 중풍, 뇌경색, 뇌출혈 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피를 맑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혈액의 독소를 없게, 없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항상 어, 아는 것을 인식이라고 합니다. 인식, 그걸 깨닫고 의도적으로 음식을 먹고 마음을 먹고 어, 자기 감정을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술이 처음에는 술이 맛있어서 먹다가 그 다음에 술이 사람을 먹는다 얘기합니다. 내가 술을 먹는 게 아니라 술을, 술이 나를 먹는다. 거꾸로 되는 겁니다. 술을 많이 먹다 보면 이제 술이 나를 먹는 거. 감정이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선택을 잘하고 자기가 결단, 이거 하면 안 되겠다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결단, 결단이라는 것을 우리는 뭐, 아, 저 사람 대단해, 대단해 이런 얘기 할 때 대단하다는 의미가 결단이라는 걸로 바꿔서 표현해야 됩니다. 아, 이제는 피를 맑게 하기 위해서 이건 안 할 거야, 결단. 어, 피를 맑게 하기 위해서 나쁜 감정은 안, 안 가질 거야, 결단. 피를 맑게 하기 위해서 부정적인 생각은 안 할 거야, 결단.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 피가 맑아지고 혈관도 건강해지고 또 그 피를 먹고 사는 육십조의 세포도 건강해지고 막힌 눈의 혈관, 또 앞으로 터질 수도 있는 눈의 망막의 혈관들이 근본적으로 좋아진다 필요합니다. 인식과 올바른 결단, 또 그것을 실천하는 것, 언제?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